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수상전 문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장면도 보시면 흑하고 뒤쪽에 있는 백과의 수상전이죠. 자, 이 문제 흑이 먼저 두어서 어떻게든 수를 내야 되는데 완벽하게 백을 제압할 수는 없어요. 자, 이 형태 보시면은 백은 집 공간이 있고 흑은 집 공간이 없죠. 거의 유가무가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문제예요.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어쨌든 불리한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이제 패를 만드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패를 만들 수 있을지 유가무가를 피해서요. 한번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가장 단순한 수, 약점 지켜가는 거. 자, 이렇게 약점을 지켜갔을 때 백은 진짜 집을 딱 만들어서 유가무가를 만들어버립니다. 자, 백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히는 거는 위험해요. 가장 단순하게 요 급수 한 방을 맞아서요. 바로 단수를 쳐도 되겠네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런 식으로 두면 백은 두 수밖에 안 되죠. 아무리 수를 맺고 오더라도 백이 먼저 잡힙니다. 자, 백은 상대방이 이었을 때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튼튼한 집을 만들어서요. 집을 만들 때 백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안 돼요. 젖히는 순간 또 패의 여지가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수를 맺고 왔을 때 패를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서로 간에 지금 흑이 1번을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의 최선도 바로 이렇게 튼튼한 집을 만들어서 유가무가로 흑이 잡힌다는 거. 아무리 젖혀오더라도요. 막아서 먹여치기 하는 거 의미 없죠. 결국은 이 자리를 이어야 되는데 뒤쪽에 공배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1번으로 이어가는 거는 안 되고요. 자, 그 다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서 촉촉수 형식으로 잡아가는 거. 자, 이으면 또 단수. 잡을 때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죠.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흑이 유가무가에 걸려들게 됩니다. 참 수상전에서 누구는 집이 있고 누구는 집이 없을 때 싸움하기가 정말 힘들죠. 집 있는 쪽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백이 상당히 유리한데요. 자, 촉촉수 형식으로 두는 것도 아니고, 자, 일견 2의 1자리 급소죠. 근데 이것도 바로 약점이 노출돼 갖고 흑으로서는 도저히 백을 제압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디냐? 어떤 식으로 두어야지 패라도 만들 수 있는 것인가? 그 첫 번째 수는 아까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이쪽부터 단수를 쳐가는 겁니다. 자, 백이 이었을 때 여기서 바깥쪽서부터 돌려쳐서 유가무가의 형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키우는 수법이 필요해요. 자, 여기 3번 자리. 아까 처음에 흑이 이런 데 연결했을 때 이 자리를 두어서 진짜 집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촉촉수 형식으로 잡으러 가더라도 자, 4번 자리가 백의 확실한 한 집을 만들고 있죠. 자, 그 자리를 노려가는 겁니다. 단수치고 이을 때 그 자리를 키워서 못 두게 만드는 거예요. 자, 백은 뻗을 순 없죠. 바로 단수를 당해서 백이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1번, 3번을 잡아내야 되는데 여기까지 키워서 버린 다음 약점을 꽉 지켜버립니다.
자, 이 형태가 기본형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백 입장에서는 안쪽에서 뭔가 수를 부리기가 힘들어요. 안쪽에서 젖혀가는 거는 단수 쳤을 때 패의 형태가 되겠죠. 이었다간 다 잡히니까요. 자, 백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한다면 바깥쪽서부터 수를 메꾸어 들어와야 되는데요. 여기서 흑의 다음 좋은 수가 또 한번 먹여치는 거. 자, 먹여쳤을 때 백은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가 없겠죠. 바로 촉촉수로 잡혀버리니까 일단 잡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 형태에서 흑이 뒤쪽에 있는 백돌을 패의 형태로 만들 수 있는 수법이 있죠. 그냥 단순하게 꼽으려고 하는 거는 뒤쪽서부터 막아서 유가무가의 형태로 흑이 잡힙니다. 자, 어떤 식으로 패를 만들어야 되냐 하면 한번 먹여쳐서 자기의 돌을 한번 잡혀주는 거예요. 먹여치고 잡을 때 막아서 패의 형태를 만드는 겁니다. 백은 이을 수 없죠. 당연히 바깥쪽 수부터 수를 메꿔야 되는데 패의 형태가 된다는 거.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수상전의 형태이긴 하지만 상대방은 집 공간이 있고 자기는 집 공간이 없어서 아주 불리한 싸움임에도 불구하고 패를 만들 수 있는 수법이 있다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인데요. 단수 한번 치고 이을 때 키워서 버린다는 거, 이것이 핵심입니다. 상대방이 잡았을 때 약점을 꽉 지키고요. 상대방도 바깥쪽 수부터 수를 메꾸고 왔을 때 또 연결되는 좋은 수가 한번 먹여치는 수. 상대방이 잡을 때 또 연속돼서 먹여치고 잡을 때 단수 쳐서 패를 만드는 수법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 흑돌 4점 보이시죠? 이 흑돌 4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 흑돌 4점이 하변 쪽에 있는 백돌과도 수상전의 형태이고요. 자, 중앙 쪽도 백이 이제 끊어지는 약점이 있어서 어느 정도 수상전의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흑이 지금 현재 두 수밖에 되지 않아서 생각보다 살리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흑 입장에서는 어느 쪽부터 먼저 공략을 해가야 될까요? 흑을 살리기 위해서. 자, 우선 중앙 쪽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끊어가는 수. 자, 끊어가는 수를 두었을 때 백이 이어만 준다면야 너무나 쉽게 흑을 살릴 수가 있겠죠. 단수를 쳐서 백돌 세 점이 잡혀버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너무나 흑을 쉽게 살릴 수가 있는데 문제는 백이 연결하지 않고 뒤로 돌려치는 수가 있어요. 자, 잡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 이을 때 환격으로 결과적으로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되겠죠. 흑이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중앙 쪽서부터 끊어서 상대방의 약점을 노려가는 거 성립되지가 않고요. 자, 어떻게든 하변 쪽에서 뭔가 첫 번째 수를 두어야 되는데 하변 쪽도 만만치가 않죠. 지금 하변 쪽에 있는 백의 수가 세 수고요. 흑의 수는 두 수밖에 안 되죠. 당장 수상전을 하는 것은 흑이 어떻게도 안 됩니다. 젖혀가는 것도 똑같아요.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자기 수를 늘려야 되는데, 자, 뻗어가는 수, 자기의 수를 늘리면은 틀림없지만 이 역시도 바로 이 자리가 급소예요. 2번 자리가 급소라서 흑이 잘 되지 않습니다. 당장 수를 줄여오는 거 단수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2번 돌을 젖혀서 품거나 잡던가 어떻게 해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냥 단수 잡을 때 촉촉수로 잡히게 되겠죠. 3번의 흑돌로 공간을 넓혀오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돼요. 결국 흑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뻗지 않고 호구를 쳐보는 건 어떨까요? 왠지 탄력적이어서 흑의 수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런데 이 1번으로 딱 마늘모하는 이 수도 마찬가지로 꼬부려두는 순간 흑의 수가 늘어나진 않죠. 두 수밖에 안 돼요. 당장 수상전이 안 돼요. 젖혀가는 것도 똑같죠. 이어가도 단수가 되어서 흑이 잡혀버립니다. 자, 그럼 도대체 정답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지 흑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지금 놓여져 있죠. 바로 이 구자, 바로 이거의 정답이에요. 자, 이 1번에 두는 수가 정답인데 여러분들 이 1번에 두는 수가 아래쪽에 있는 백돌하고의 수상전만 놓고 봤을 때는 정답이 될 수가 없었죠. 꼬부려서 두더라도 자, 흑이 먼저 잡히는 형태였어요. 자, 그런데 아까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끊어갔을 때 백이 이어주지 않고 아래쪽에 돌려치기를 해버렸죠. 돌려치기를 하고 단수 쳐갖고 흑이 잡혀버렸습니다. 자, 2번으로 이 돌려치기 하는 수를 방비하는 수가 바로 이 구자, 마늘모의 맥이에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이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죠. 이쪽도 못 두고요. 결과적으로 이 자리를 둘 수밖에 없는데, 자, 1번하고 2번하고 교환을 해둔 다음에 끊어가는 이 한 수를 두면 돼요. 자, 끊어갔을 때 백은 일단 연결하는 건 중앙 쪽에 있는 백도 세 점이 잡혀서요. 자, 이거는 하변 쪽에 있는 백돌까지 다 잡히게 되겠죠. 단수 치더라도 잡아서 아무리 막더라도 이건 하변 쪽에 있는 백돌까지 다 잡혀버리게 돼요. 자, 백 입장에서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 백돌 한 점을 살릴 수는 없어요. 이걸 찝어가야 되는데, 자, 찝어갔을 때 흑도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이어가는 건 안 됩니다. 이어가는 건 똑같은 결과가 돼요. 단수 잡을 때 박아서 환격이 되겠죠. 자, 흑은 욕심 부리지 말고 이 흑돌 4점 살리는 것에 만족을 하면 돼요. 자, 잡고 그 다음에 단수를 치더라도 이어가면 안 되죠, 절대. 자, 이어갔다가 전체가 다 잡혀요. 자, 이어가지 말고 중앙 쪽에 있는 백돌까지 완벽하게 제압을 해버리면 넘어가고 잡을 때 이제 뒤에 있는 백돌도 살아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흑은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제압을 하면서 소기의 목적, 자신의 돌을 살리는 것을 완수했고요.
백도 하변 쪽에 있는 백돌을 뒤쪽으로 연결해서 살려가는 장면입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흑돌 4점을 살리는 문제인데 당장에 하변 쪽에 있는 백돌과의 수상전에서는 수부족으로 안 됐죠. 그렇다고 중앙 쪽에서 이렇게 수를 내는 것은 아래쪽으로 백이 넘어가면서 단수를 쳐서 안 됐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일단 회돌이 돌려치지 못하게, 또한 백이 아래쪽으로 건너가지 못하도록 마늘모의 맥을 두어놓은 다음에 백 입장에서도 중앙 쪽의 약점을 지켰다간 하변 쪽에 있는 백이 수상전에 잡히니까요. 당연히 2번으로 꼬부려서 줄 수밖에 없는데 끊어서 단수 치더라도 잡고, 이런 식으로 흑을 살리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요, 중앙 쪽에 있는 이 흑돌 4점, 이 흑돌 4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하변 쪽에 있는 이 백돌 4점, 이 백돌 4점에서 수를 내야 되겠죠. 자, 이 문제는 깔끔하게 정답 두 수순 먼저 가도록 할게요. 자, 끼어가는 이 한 수예요. 자, 끼어갔을 때 백도 뭐 뻗어주는 거 요석이 잡혀서 금방 흑이 살아버리게 되겠죠. 자, 백은 선택의 여지 없이 막아갈 겁니다. 자, 막아갔을 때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해요. 단수 됐다고 해서 연결하는 거, 자, 이건 백이 가장 단순해 꽉 연결만 해주더라도 흑은 3수, 백은 5수, 수상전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끊어가는 이 한 수예요. 자, 끊어갔을 때 백 입장에서도 잡아먹는 건 단수, 이을 때 촉촉수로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고 백이 이쪽으로 탈출하는 것은 이번엔 아래쪽으로 돌려치기를 합니다. 잡을 때 단수, 이을 때 단수, 축으로 잡히게 되겠죠. 자, 백의 입장에서도 흑을 살려주지 않기 위해서는 선택의 여지 없이 단수를 쳐야 돼요. 자, 이럴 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 3번의 돌을 키워서 버린다는 거. 자, 키워서 버렸을 때 백이 이쪽을 약점 지키는 거. 자, 이것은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수상전에서 백이 안 되겠죠. 백은 두 수밖에 안 되니까요. 자, 그렇다고 백이 여기서 1번 돌을 바로 잡아먹는 것도 마찬가지로 안 됩니다. 자, 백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흑이 키워놓는 순간 단수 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럴 때 이쪽을 바로 끊어가고, 끊어갔을 때 백은 1번을 여전히 잡을 수가 없죠. 환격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선택의 여지 없이 3번하고 5번 돌을 잡아야 되는데 계속 먹여쳐 갑니다. 상대방을 늦추지 않고 계속 수를 줄이는 행동이에요. 잡더라도 자, 이번엔 단수. 자, 이을 때 꽉 막아서 결과적으로 흑은 3수고 백은 2수 안에 잡히게 되겠죠. 자, 이것이 이 문제의 정답도예요. 자, 수순 다시 한번 간략하게 보면 끼어가고 막을 때 끊어가는 수, 그러니까 일명 변삼수예요. 두고 둘 때 여기서 막아가더라도 잡고 먹여치고 잡을 때 꽉 이어서 상대방을 세수 안에 제압하는 수법. 변에서 일어났다고 해서 변삼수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백을 제압할 수가 있는데 안 되는 수 한두 가지 더 살펴볼게요. 자, 일단 끼워가지 않고 이런 데 막아가는 거, 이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만 두더라도 수가 확 늘어나 버립니다. 계속 막아가야 되는데 가장 단순하게 뒤쪽 속도 수를 막아가더라도 젖히던가 해야 되는데 두 수밖에 안 되죠. 뭐 끼워가는 수, 뭐 막아만 준다면야 페어 형태로 버틸 수가 있겠지만 막지 않고 바로 단수가 되어버리겠죠. 흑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유력한 수가 이렇게 코붙임하는 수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이럴 때 백도 조심하셔야 될 것이 젖혀서 주던가 하면 안 돼요. 젖혀서 주던가 하면 끼워가서 아까 정답도 하고 똑같아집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쪽을 끊을 수는 없고요. 좌충, 아래쪽을 끊어야 되는데 뻗어서 정답도 하고 똑같아지겠죠. 자, 그래서 1번으로 코 붙였을 때 백은 그렇다고 나가는 것도 안 돼요. 끊어서. 자, 이것도 안 된다는 거. 끊어가야 되는데 뒤로 돌려쳐서 축으로 잡히게 되겠죠. 자, 이럴 때 코붙임으로 두면 때 백은 가만히 이어버리는 수가 또 좋은 수라서 흑이 먼저 잡히게 돼요. 자, 흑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수를 늦출 수는 없죠. 늦췄다가는 같은 내수 대 내수기 때문에 흑이 먼저 잡혀요. 자, 흑도 수를 늦출 수 없어서 이런 자리를 두어야 되는데 백한테는 지금 현재로서는 백이 세수고 흑은 내수라서 백이 위험해 보이지만 백은 가만히 하나 끊어두는 수가 있어요. 자충을 유도하는 수죠. 자, 일단 흑이 이런 식으로 수를 메꿔 가더라도 뻗어주는 순간 결과적으로 바깥쪽 수부터 메꿔야 되는데, 자, 어떤가요? 바로 이 자리를 들어올 수가 없죠. 흑은 이 4번 돌을 잡고 들어와야 돼요. 그만큼 이제 백의 수가 늘어나서 흑이 먼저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코 붙이는 수, 코 붙이는 수, 막아가는 수 되지 않고요. 바로 끼워서 끊어서 변삼수를 만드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은 일단 귀 쪽에 있는 흑돌도 완벽하게 살아있지 못하죠. 자, 그리고 그보다 더 급한 것이 중앙 쪽으로 흑돌 3개, 세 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귀 쪽에 있는 흑돌과 그 다음에 중앙 쪽에 있는 이 흑돌, 이 흑돌을 다 살리기 위해서, 완벽하게 살리기 위해서 그 아래 붙어있는 백돌을 제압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예요. 근데 조건이 있죠. 지금 중앙 쪽에 있는 흑이 세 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백을 세 수 안에 제압을 해야 됩니다. 자, 단순히 바깥쪽 수부터 수를 메꾸고 가는 거, 백은 여전히 세 수가 남아있죠. 그래서 흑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자, 단순히 바깥쪽 수부터 이렇게 수를 메꾸고 가면 안 되고요. 뭐 이렇게 찔러가는 수, 치중하는 수 다 똑같아요. 지금 붙어있는 흑돌하고 붙어있는 이 백의 수를 어쨌든 간에 한 수라도 처음부터 메꾸고 가야 돼요. 치중하는 수, 바깥쪽 수부터 두는 수, 밀어가는 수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럼 어디부터 메꾸고 가야 되는지 그것이 또한 중요하겠죠. 아무데나 메꾸고 가면 안 됩니다. 자, 이런 데서 이런 자리 메꾸고 가는 거.
꽉 이어주는 순간 백의 수가 몇 수가 됐나요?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수가 늘어나 버렸죠. 자, 메꾸고 가더라도 수상전에서 흑이 먼저 잡혀요. 백은 여전히 두 수죠. 자, 이쪽을 두는 것도 똑같아요. 꽉 이어버리면 자세히 보시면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흑이 먼저 또한 잡힙니다. 자, 첫 번째 수는 그러니까 정해져 있어요. 바로 이쪽이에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손을 뺄 수는 없죠. 백이 먼저 잡힙니다. 그렇다고 이쪽에 두는 건 자충. 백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아래쪽에서 단수를 치는 이 한 수예요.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또한 중요한데요. 자, 이 1번 돌을 키워서 잡혀줘야 됩니다. 자, 백도 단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서 중요한 것이 계속 먹여쳐 들어가야 돼요. 먹여치지 않고 찝어가는 건 최악의 하변 쪽에 있는 흑돌 주점이 단수가 돼서 안 되고요. 바로 먹여쳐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먹여치기를 했을 때 백 입장에서도 이 5번 돌을 바로 잡는 건 촉촉수로 바로 단수가 되어버리겠죠. 자, 그렇다고 이어갈 수도 없어요. 자, 백 입장에서 최대한 버틴 다음에 뚫고 나가야 되는데, 자, 이때 바깥쪽에서 가만히 막아버립니다. 자, 막아버렸을 때 백은 계속 두 수예요. 수를 메꿔 오더라도 바로 단수가 되겠죠. 자, 백은 잡아먹던가 꽉 이어가던가 해야 되는데 이어가는 건 바로 잡히고 5번 돌을 잡는 것은 가만히 이어서 계속 두 수밖에 되지 않겠죠. 끊어가는 약점이 없어요. 백이 먼저 잡힙니다. 수를 메꿔 가더라도 바로 단수가 되어버리겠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수상전에서 붙어있는 상대방의 수를 일단은 메꾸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 바로 끊어가는 이 맥점, 단수를 치더라도 키워서 버리고 계속 먹여쳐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자, 이 장면에서 그냥 잡아먹으면 꽉 이어서 두 수고요. 백 입장에서 뚫고 나오더라도 막고 잡을 때 약점을 지키면 상대방을 계속 두 수 안에 제압할 수 있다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수상전에 관한 세 가지 문제 살펴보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